2023년 11월의 첫째 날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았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요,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드마나 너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아멘. 오바댜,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 이름을 갖고 등장하는 사람들이 무려 11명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흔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예언자 오바댜에 대해서는 오바댜서가 고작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성경의 한 책으로 이렇게 권의 책으로 들어와 있게 되고, 그의 예언의 흔적과 행적들에 대해서는 깊이 찾아볼 수가 없고, 다른 문헌에서도 서로 흔히 이것을 이제 상관문헌이라 말하게 됩니다. 이쪽에서 없지만은 이쪽에서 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이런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게 되는데, 그리고 오늘 말씀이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 에돔이라고 하는 족속에 대하여서 멸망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에돔이 하나의 국가로 형성되어 있고 족속으로 남아있을 때였다라고 한 것만은 알게 되지 저 전후의 문맥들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의 책으로 남아있게 되었던 이유는 여기 제목에도 담겨져 있는 것처럼 한 족속 한 나라가 교만하게 되다가 그 교만 가운데서 멸망에 이르게 되었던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서 설명하여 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돔, 붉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 족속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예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석에 보게 되니까 에돔 족속이 있었던 것이 현 이스라엘 남쪽 사해 주변이고 요르단 산악지방 가운데서 살게 되었던 고대 민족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재미난 것은 사람만 붉은 것이, 에서의 몸이 사람만 붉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게 되었던 땅도 심지어는 바위의 색깔도 붉은색을 띠고 있게 되었던 그러한 족속이 바로 에돔 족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소위 말하게 되는 왕도, 이 왕들이 다니는 대로 큰 길을 소유하고 있게 되면서 그 나라와 나라 사이를 연결하게 되는 무역의 통로의 그 교통의 요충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상권을 장악하게 되면서 상권을 잡고 있게 되니까 당연히 들어오게 되는 것이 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러한 상권 가운데서 작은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제법 돈을 많이 갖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에돔은 평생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찌르는 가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출애굽한 다음에 모세 시대 때 가나안 땅에 출애굽하려고 정착하려고 할 때 그 가는 길을 향하여서 훼방하고 또한 같은 족속인데 길을 좀 열어달라 요청하게 되어도 그 가는 길을 가로막게 됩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서 가장 큰 긴 피차의 아픔이 되었던 것은 열왕기상 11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다윗의 측근 중에 측근이었던 요압이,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이 에돔 땅에 무려 6개월이나 머물게 됩니다. 다윗의 군대를 가지고 머물게 되면서 평생 모세 때서부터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으니 너희들을 향하여서 그냥 안 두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6개월 동안 장악하면서 남자의 씨를 다 이렇게 말라버리게 하려고 하는, 군대 갈 만한 남자들을 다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6개월 동안에. 그러니 그러한 장악 가운데서 이렇게 정착하고 장악하면서 고통을 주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이 다윗의 이후의 시대 가운데서 엄청난 고통을 주게 됩니다. 이 에돔 족속이 솔로몬 시대 때 나라를 들고 쳐들어오게 되어서 솔로몬이 정치하게 되고 이 자리 잡게 가게 되는 동안에 보복하게 되고 복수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의 기록들을 찾아보게 됩니다. 역사의 중요한 인물 가운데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되죠. 헤롯 대왕입니다. 메시아가 등장하였다라고 하는 것, 유대인들이 유대의 구세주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에돔 사람이었고 에서의 후예였기 때문에 성경의 이야기를 알고 있게 되었던 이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을 싫어하기도 하지만은 그 가운데서 메시아가 왔다고 어림도 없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싫어하게 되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도 바로 이 헤롯 대왕이 에돔 족속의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내용은 단순합니다. 교만하였기 때문에 역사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과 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았느니라. 자, 큰 나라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변 나라들 가운데서 약소국이었는데 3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스스로 교만하다가 스스로 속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요 그랬습니다. 이렇게 사는 짐승이 있습니다. 라반과 혹은 토끼입니다. 왜냐하고 하면은 바위 틈에 고작 숨어 있어야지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지켜가게 되는 것이었고, 높은 곳에 머물게 되어 있게 되었을 때 그 속에서 안전을 보장받게 되는 거죠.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큰 나라들 가운데서 사실은 니네는 연약한 나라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겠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런 연약한 나라 가운데서 이 경제적인 그러한 상권을 장악하게 되면서 이익들을 얻게 되니까 우쭐하게 되고 크게 되니까 정말 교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만 보게 되면은 우리 한국, 우리 대한민국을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닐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도 들게 됩니다. 바다 쪽으로는 일본이라고 하는 엄청난 큰 나라 대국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중국이라고 하는 큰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들 틈 사이에서 약소국가인데 최근에는 무슨 K로 시작하게 되는 K컬처, K-팝, K-푸드, 별의별 K가 다 붙어갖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우쭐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거 잘못하여서 교만하게 되면은 에돔이 멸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멸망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겸손해야 되고 진실해야 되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지 않게 되었을 때 얼마든지 이 일본이나 중국으로부터 러시아로부터 그렇게 압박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돔이라는 나라가 사실은 그러한 나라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나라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부강하게 되어서 교만하게 되지만은, 그러나 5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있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인생의 강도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역사의 이 도둑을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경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변 나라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게 되면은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있습니다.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와 서로 교역하겠다라고 이렇게 뜻을 맞게 되었던 주변의 나라들이 다 쫓겨나게 되면서 너와 화목하는 자들이 너를 속인다 말하게 됩니다. 주변 나라들로부터의 배신을 당하게 되고 동맹국으로부터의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9절을 말씀에도 있듯이 내 용사들이 놀랄 것이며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그랬습니다. 드만이라고 하는 것은 에돔을 대표하게 되는 그러한 대표적인 도시의 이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도시에 있는 용사들이 놀랄 것이며, 그리고 에서의 후예들이었기 때문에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9절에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역사 가운데서 이스라엘은 남아있게 되지만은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는 역사의 흔적들은 남아있게 되지만은 지금 그 후예들은 남아있지 않는 그러한 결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가장 건강하고 위대한 교회가 어디입니까? 모든 성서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게 되는 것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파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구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한 과부들을 향하여서 구제하는데도 불구하고 유대파 크리스찬들과 헬라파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서로 나눠지게 되고 갈등을 보이게 되면서 구제하는 것에 문제가 있게 되면서 일곱 집사가 세워지게 되죠. 조금 은혜 좀 받았다라고 하여서 우쭐하고 교만하다가 파벌이 있게 되었던 것이 예루살렘 교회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교만을 갖고 있고 파벌을 갖고 있게 되었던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을 주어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입니다. 근데 하나 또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지금 역사적인 흔적들이 남아있던가요? 없습니다. 또 성경에 나오게 되는, 신약 성경에 나오게 되는 가장 그렇게 건강하고 모범적인 교회, 사도 바울로부터 엄청난 칭찬을 받았던 교회 가운데 하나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역사 가운데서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라고 하게 되면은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흔적들이 없이 흐지부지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유럽의 어느 교회에서 이렇게 활동하시게 되었던 분인데 여자 장로님이신데, 감리교 여자 장로님이신데, 그분이 이제 여행사를 하면서 주로 한국에 이렇게 목회자들을 향하여서 성지 순례를 하게 되는데, 두 주 전에 보게 되니까 경기도 포천에 있는 목사님들이 쭉 가게 되어서 그 장로님과 함께 안도를 받아서 그렇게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을 다 찾아가게 되는 그러한 사진들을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도 데살로니가 교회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가운데서 에베소의 교회와 같이 빌립보 교회와 같이 빌라델피아 교회와 같이 칭찬을 받는 그러한 교회들도 있었지만은 다 역사의 유물로만 남게 되어 있고 다 지금의 튀르키예, 터키에 남아있게 되면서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 다 흩어지고 사라지게 되었던 그러한 교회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교회들은 역사의 교훈들을 남겨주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갖고 있는 건강함, 데살로니가 교회가 갖고 있게 되는 건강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면서 비록 가진 것은 적다 할지라도, 비록 모이는 숫자는 적다 할지라도 서로 의기투합하고 연합하고 사랑하며 세워가면서 시대를 이겨가고 세상의 아픔을 이겨가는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 그러한 흔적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바댜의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러한 말씀을 드리게 되었던 것은 에돔이라고 하는 족속과 나라가 에서의 후에 오랜 전통을 갖고 있지요. 야곱의 시대 때부터 등장하게 되었던 인물이니까 얼마나 오랜 족속이고 오랜 나라의 흔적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해 주변에 요르단의 산악지반에 살게 되었던 고대 민족이라고 하는 옛 흔적만이 이렇게 남게 되었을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와 그 민족이 왜 멸망당하게 되었을까라고 하게 되었을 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교만하게 되었다가 한 시대에 잘 살고 한 시대에 경제적인 부여와 넉넉함을 가지고서 우쭐하게 되었다가 그 나라가 멸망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교훈밖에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다 지나가게 마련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건강하고 아름다웠던 하나님의 교회도 다 지나가게 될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나는 내 자녀들과 내 후예들과 나와 함께 이어져 오게 되었던 믿음의 사람들과 삶의 사람들 가운데 어떠한 흔적과 발자취와 그리고 모습들을 남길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의 마지막을 알게 됩니다. 거기에 비교가 되는 솔로몬의 마지막을 알게 됩니다. 모세는 정말 나이 120세가 되어도 눈이 흐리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이 눈이 흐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시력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옳고 이거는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는 분별의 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한 분별의 마지막을 보내게 되었던 사람이고 하나님이 불러가시니까 자연스럽게 간 사람이었지만은 솔로몬은 젊은 날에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부귀를 누리게 되었지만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되었던 축복을 자기 야망과 욕심대로 살게 되었다가 타락하게 되었고 나라가 솔로몬 사후에 둘로 짝 갈라지게 되는 분열의 아픔을 만들게 되었던 장본인을 모든 성서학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솔로몬 때문에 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돔이란 나라도 그런 것이지요. 에서를 통하여 또한 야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가운데서 찌르는 가시가 되었던 그러한 족속인 것입니다. 그때 한때 나라가 부강하고 잘되게 되었을 때 우쭐하고 교만하게 되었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던 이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게 되면서 내가 일평생 살아오면서 어떠한 흔적과 믿음과 삶의 발자취를 남길 줄 알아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흔적, 안디옥 교회의 흔적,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흔적, 이 믿음의 아름다운 흔적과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살고 끝까지 잘 믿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성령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그리고 그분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은 거룩한 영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영 성령께서 어떻게 내 삶 가운데서 작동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할 수 있을까? 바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삶을 살고 예수님이 원하셨던 믿음의 흔적들을 쫓아가는 신앙의 발걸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발걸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옳은 길로 걸어가다가 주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신앙의 흔적과 발자취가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깨어주시어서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었고 11월에 첫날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시작과 출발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나날들 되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과 삶의 발자취를 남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계절의 변화 가운데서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평강 안에 머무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